자, 오늘은 이제 최고 실력 완성하기 스텝 3 한번 풀어볼게요. 자, 새 직선 y는 ax 더하기 b, 그게 기역, 그 다음에 y는 a분의 2x 빼기 2분의 1b, 니은, 요거 디귿 y는 마이너스 ax 더하기 b 빼기 3 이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함수와 그래프가 바르게 짝지어진 것은 자, 그러면 만약에 a가 양수다 그러면은 a가 양수면은 얘 두 개가 다 양수여야 되지. 두 개가 음수네. A는 음수라는 거지. A는 0보다 작다는 거네. 아, 그러면은 요 디귿이 그러면은 L이 되겠네. 디귿이 L이니까 다른 건 다 지우고, 그 다음에 기역 디귿이 L이야. 그럼 요 두 개 중에서 디귿이 L이면 음수지. 근데 음수가 얘가 뭐가 큰지, 얘가 음수야. 음수인데 A가 음수니까 그러면 얘는 B는 얘 절편이 B 빼기 3이 0보다 크네. 그럼 B는 3보다 크겠다. B는 3보다 크지? 그러면 양수라는 거지. 그럼 얘는 플러스여겠네. 그러면은 기울기가 음수인데 플러스인 거. 얘가 M이겠다. 그리고 그러면 얘는 절편이니까 얘가 양수니까 얘는 음수겠네. 그럼 얘가 N이네. 기역이 M, 니은이 N, 그 다음에 얘가 L. 답은 3번이게 되네. 자, 2번. 양끝점의 좌표가 요거, 요거인 선분 AB와 X축에 대하여 대칭인 선분 CD가 있다. AB와 X. 선분 CD 위의 중점 위의 점 중에서 X좌표, Y좌표가 정수인 점을 모두 구하시오. 자, 잠깐만. 13의 2, 52에 23. 이렇게 생기지. 요렇게 생긴 선분 AB, 얘가 AB와 X축의 대칭 이렇게 생기겠지. 그러면 CD가, 얘가 CD겠네. 선분 CD 위의 점 중에 그럼 얘는 13분의 마이너스 2, 얘는 52, 마이너스 23이겠네. 이 위 중에 정수인 거. 자, 그러면은 찾아보자.
우선 방정식 구해야겠지? 그러면 이거는 y는 x가 몇 커진 거야? X가 39 커졌지. 잠깐만, 39 커진 거 맞나? 39가 커졌을 때 y는 21이 작아졌네. 그럼 x 더하기 b라고 하고, 그럼 이거 잠깐 약분하면 y는 3으로 약분하면 y는 마이너스 3, 7, 21, 3, 13x 더하기, 이거 그냥 b라고 하자. 이렇게 요거고, 그럼 b를 구하면은 요거 13을 넣으면은 마이너스 7이니까 얘는 5가 되겠네요. Y는 마이너스 13분의 7x 더하기 5가 되겠네. 요거 맞는지 한번 넣어보자. 52 넣으면은 52니까 4 마이너스 28. 그러네. 요게 맞지? 여기에서 정수인 좌표. 그럼 13에 배수해야지 정수가 되겠네. 그러면은 13, 마이너스 2. 그러면 26, 몇일까? 그러면은 7씩 작아지겠지? 그러면 7 마이너스 7이 14 마이너스 9. 그 다음에 뭐야? 39, 마이너스 16 이렇게 되겠지. 그리고 또 뭐 있어? 그 다음에 52, 마이너스 23 이렇게 되겠네. 요 네 개가 나오겠지. CD 위에 X좌표가 정수여야 되니까, 정수니까 딱 13의 배수가 돼야겠지. 자, 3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N 곡선 N은 X가 0보다 큰 양수에서 Y가 X에 반비례하는 그래프이고, 반비례하는 그래프. 직선 L은 Y축에 평행하다. 직선 L과 곡선 N이 만난 L과 N이 만나는 점을 A라고 하고, 직선 M과 N이 만나는 점을 3,3이라고 하자. 두 직선 L, M의 교점을 C, 0이라고 하자. A, B, C의 삼각형의 넓이가 4분의 9일 때, 어휴, 참. 그럼 이거는 Y는 x분의 3이니까 x분 이거 반비례라고 했으니까 x분의 n인데 3,3이니까 9가 들어가겠네. y는 x분의 9야. 여기는 3,3이고 y는 x분의 9야. 3,3이야. 그 다음에 그 다음에 y는 x분의 9고 얘는 3,3이고 ABC의 넓이. 그러면은 얘가 C니까 얘는 얘가 C니까 얘는 C분의 9지. 그러면은 얘는 여기는 C분의 9가 되겠지. 그러면은 C분의 9 곱하기 여기 높이 3 빼기 C 곱하기 2분의 1이 4분의 9겠지. 잠깐만. 그러면은 구해보자. 그러면은 우선은 C분의 9 곱하기 3 빼기 C는 6이니까 2, 얘는 2배니까 2분의 9고 9 넣으니까 1, 1 되는 거고, 얘는 C분의 3 빼기 C는 2분의 1이야. 그러면은 C는 6 빼기 2C니까 3C는 6이니까 C는 2네. C가 2네. 그럼 얘가 2야. 그러면 2,0이네. 2,0이니까 그 다음에 구하면 되겠다. 2,0을 지나고 3,3을 지나는 거. 그러면은 y는 기울기 1 커질 때 3 커져. 3x 2 했을 때 얘가 0이어야 되니까 마이너스 6이면 되겠네. 그러면은 3일 때 3,3을 다시 지나가겠네. 그치? 자, 그럼 얘 맞나? 2니까 2, 2분의 9네. 2, 2분의 9. 오케이. 맞겠지? 그러면은 2, 2분의니까 2분의 9 곱하기 2니까 1 곱하기 2분의 1이니까 4분의 9. 오케이, 맞네. 이렇게 되겠다. 자, 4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A, B, C, D, E를 꼭지점으로 하는 오각형 A, B, C, D, E가 있다. 점 A를 지나는 직선이 오각형 A, B, C, D 넓이를 2등분할 때 방정식을 구하라. 2등분할 때? 2등분할 때, 2등분할 때, 2등분할 때 넓이 방정식을 구하라. 잠깐만, 그러면은 저기 넓이를 먼저 구해봐야겠지? 넓이를 우선은 1,4, 얘가 3,3, 얘는 3,0이고 얘는 마이너스 1,0이고 얘는 마이너스 2,2네. 그러면은 얘를 넓이를 어떻게 구하지? 반. 이렇게 하면은 직각이 아니, 이게 전체 넓이를 한번 구해야 되는데, 이렇게. 잠깐만, 어떻게 구해야 될까? 우선 이렇게 자르자. 이렇게 자르면 얘 거 먼저 구하자. 얘는 얘가 3이고 얘가 4지. 그러면 7 곱하기 얘는 2 곱하기 2분의 1이니까 얘는 7이야. 그리고 얘는 이렇게 해가지고 사다리꼴 한 다음에 얘 빼자. 그러면은 얘 4 더하기 2 곱하기 높이는 3이네. 3 곱하기 2분이니까 6, 3, 18, 9네. 얘 9인데 9, 전체 9인데 얘 빼자. 얘는 1 곱하기 2 곱하기, 그러니까 얘는 8이네. 얘 전체 8이네. 그러면 얘가 약간 이렇게 가야겠네. 그러면은 약간 이렇게 가야 되는데 요 넓이가 0.5면 되잖아. 8, 7이니까 0.5면 되는 거잖아. 그러면은 요 길이가 몇일까? 네모 곱하기 높이, 높이는 4니까 곱하기 2분의 1이 2분의 1이면 돼. 그러면은 4분의 1이겠네. 얘가 4분의 1이네. 그러면은 얘가 4분의 1이니까 얘가 몇 콤마 몇이지? 1,0인데 1,0인데 4분의 1이 옆으로 가면은 4분의 3,0을 지나고 1,4를 지나는 직선을 구하면 되는 거잖아. 자, 그러면은 y는 x가 몇 커졌어? 4분의 1 커질 때 4 커지는 x. 그러면 기울기는 16이네. Y는 16x. 그러면은 얘 넣어주면은 12니까 마이너스 12 이렇게 되겠네. 그치? 이렇게 지나야지 되겠네. 4개만 해도 어렵다, 야. 우선은 여기까지 하고 한 채점해보자. 계산 실수 안 했으면은 맞을 것 같은데. 어딨냐. 자, 1번에, 자, 보면은 1번에 3번. 오케이, 맞았고, 2번에 13-2, 26-9, 39-16. 오케이, 맞았고, y는 여기 몇이야? Y는 아니, 답이 없네. Y는 3x 빼기 6. 오케이, 맞았고, y는 16. 맞았다. 오케이. 16x 마이너스 12. 오케이. 4개 다 맞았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합시다. 나중에 뒤에 거 풀읍시다. 오늘은 여기까지.